동인지자는 직노불레요 서인지자는 찬찬의 복이로다. 주인지자는 웅비시구요 사인지자는 백묘시시로다. 부야라 동인은 제부진야라 지근 전주야라 내는 이모야라 서인은 경사인야라 찬찬은 선성무라 주인은 주즙진야라 웅비시구는 언부야라 사인은 사가 주예지소겨라 요는 반이요 시는 용여라 주인 사인은 개서인야라 자는 언부역 불교나여 군소득지야라. 동인지자는 직노불레요. 요 글 한 구절을 보면 아주 환장해요. 아주 그리고 뛰었어요. 동역에 있는 저 사람들은 직노불레요. 아주 직자는 오로지 주장하라니까 오로지 이 노동만 하고서 위로 한번 받지 못하고, 서인지자는 반면에 저 서쪽에 있는 자식들은 찬찬 의복이로다. 아주 선명하고 무성한 모양이니까 아주 좋은 의복을 입고 뽐내도다. 그럴 거 아니에요? 이게 이제 득세자와 <laughs> 이 세를 얻은 사람들과 세를 얻지 못한 사람들의 차이지요. 심지어는 주인지자는 웅비시고요. 저 뱃사공의 자식은 어느 뱃사공이에요? 서쪽 지방에 있는 뱃사공의 자식. 다시 말하면 보잘것없는 저런 사람들도 웅비시고 <laughs> 웅비로다가 겉옷을 해입고. 이게 어쩌면 지금 시대일지도 몰라요. 그죠?
사인지자는 백료시시로다. 저 사인이라는 것은 사사로운 사람들의 노예예요. 지금 말하면 뭐라고 말할까? 옛날로 말하면 그 양반집 노비들, 그런 사람들도 백료시시로다. 온갖 관료에 등용이 되는구나. 어디 사람들은? 서쪽 지방 사람들은. 옛날 그 말하면 그냥 평범한 사람, 이상 가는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여기처럼 뱃사공의 자식들도 이 밍크 코트를 입고 있고, 그죠? 남의 집 종살이 하는 그런 사람들도 관리직으로 다 등용이 되는데, 동녘에 있는 이 사람들은 정말로 뼈대가 있고 오래전부터 학식이 있고 한 사람들도 전부 다 노동에만 시달리고 있다 이거예요. 완전 대조적으로 보이죠? 이제 이 말 뜻을 아시겠지요? 다시 보시면 동녘 지방에 있는 사람들의 자식들은 죽도록 노력만 시키고 쉬지도 못하게 하면서 서쪽에 있는 사람들은 뱃사공이나 사사로운 그런 노비들도 그런 천한 사람들도 모두 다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옷을 입히고 벼슬자리도 한 자리씩 주며 하니까 너무도 공평하지 못한 것을 이렇게 하소연조로 쓴 말이다 이거예요. 부야라 동인은 제후지 있냐라. 동인은 제후의 사람들이니까 여기 동인지자라는 말은 이 동녘지방에 아까 소동 대동에 있던 그런 제후들의 자식들이라 하더라도 노동에만 시달리고, 반면에 서녘지방에 있는 그 사람들은 하찮은 사람이라도 이렇게 좋은 옷 입고, 즉 호의 호식을 하면서 누릴 거 다 누린다 이거예요. 이게 분명히 그럴 거예요. 남북한 통일이 된다고 할 때 북한에 있는 사람들이 선뜻 그럽시다라고 못하는 이유는 지금 그 관료직들이 이런 대접을 받을 거거든 분명히. 그렇죠? 그걸 두려워해서 아마 이 사람들이 버티고 있는 걸 거예요.
그때가 주나라
주나라 때인데 서주가 득세를 해서 동쪽에 있는 것들을 전부 뺏어갈 때예요.
그래서 공주 서주는 주나라에서
예, 그 얘기. 예. 이해가 좀 되시나요? 직은 전주야라, 직은 네, 오로지 주장한다는 뜻이에요.
공주 서주입니다.
내는 위무야라, 위는 위로해주고 무는 어루만져주는 거니까 아이고 수고하네 이렇게 도닥거려주는 거죠. 서인은 경사인나라, 서인은 경사의 사람들이에요. 경사라는 것은 지금 말하면 서주의 중심부에 있는 사람들이죠. 찬찬은 선성무라, 선명하고 성대한 모양이니까. 이게 좀 죄송하긴 하지만 중국에 가보면 이게 관리층과 아닌 사람들이 선명히 딱 구분되지요.
그 조금 괜찮은 사람들은 옷은 얇고도 선명하게 좋은 옷을 입고, 일반 사람들은 둔탁하고 색깔도 다 거의 비슷하잖아요. 예, 그렇게 입고 살아요. 지금도 그런데 예전에 거슬러 올라가 보면 말할 것도 없겠죠. 예. 주인은 주즙지나라, 주인이라는 것은 배에서 노를 젓던 그런 사람들을 말해요. 웅비시구라는 말은 언부야라 말하되, 아까 말한 대로 밍크코트 입고 하는 거 잘 산다는 얘기죠. 사인은 사가 조예지속이라, 조예라는 게 이게 바로 노비들을 말해요. 료는 관이요 관료고, 시는 쓴다는 말이에요. 관료로 써먹는다 이거. 주인, 사인은 개, 서인나라, 여기서 말한 주인과 사인들은 서주에 있는 사람들을 말해요. 차는 언, 부역, 불균하야, 이것은 말하되 부역이 균등치 못하여 군소 득지하라. 저 많은 소인배들이 뜻을 얻어서 활개를 친다는 그런 말이다.